전쟁이라는 아주 불행한 상황 속에 행복하고자 하는 춤이라는 아주 기쁜 행위, 이런 것들이 드라마를 형성시킬 수 있는 아주 멋진 요소라고 생각했고요. 약간 옛날 표현을 좀 빌리자면 뭐 100만 불짜리 이야기라고 생각이 들었어요.
같은 춤을 추는 건 아니지만 다른 장소에서 이렇게 본인의 춤을 열망하는 그런 씬을 담아낸 씬인데요. 기수와 판례가 춤에 빠져서 그 이념을 뛰어넘어서 그 춤을 추고 싶어하는 열정, 그거를 가장 많이 생각하면서 그 기수의 마음을 이해하려고 노력했고 그거를 가장 잘 표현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던 것 같습니다.
살고자 하는 의지 때문에 어쩌다 보니 단단해진 그런 인물로 저는 표현을 하고 싶었는데요. 자기 자신만의 감정을 꺼내는 매개로 춤을 만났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그 모던 러브 장면에서는 개인적인 그런 뭐 답답함이나 춤에 대한 열정이나 그런 뭐 생계에 대한 부담감이나 그런 것들이 다 서로 이렇게 쌓여 있는 게 표현된 그런 춤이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면서 계속 준비를 했습니다.
제가 이렇게 가수로서 춤을 추고 있어도 굉장히 처음에는 생소했고 저도 처음에는 몸치가 됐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영화 캐릭터들을 위해 열심히 진짜 5개월 동안 열심히 노력해서 그렇게 즐겁게 촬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. 네.
처음에 저희 배우들끼리 모여서 시작을 했을 때는 거의 0부터 시작을 한 거예요. 실력이 0부터 다 각자 이제 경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원래 춤을 췄던 친구라서 잘할 줄 알았는데 탭은 거의 같은 출발선에서 시작을 했고, 근데 매번 연습 올 때마다 올 때마다 저희보다 좀 빨리 성장을 하더라고요, 실력이요. 그래서 자극도 되게 많이 됐고, 정신적으로 약간 든든함이 있었고, 그러니까 저 친구 발을 보면서 연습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.